사랑합니다. 네, 시간이란 말이 나와서 그런데요. 네, 시간은 그 그렇다 해 그냥. 아니 근데 뭐, 뭐 십 년 동안 뭐 어떻게 살았든 그냥 내가 그렇게 생각해주면 뭐 그냥 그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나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도 저희도 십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정말 즐거웠고 앞으로 십 년이 더 기대가 되는 십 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하고 이 피어 텐에 또 고이 묻어두고 이제 또 다음 십 년을 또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정말 어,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희는 진짜 길을 잃고 헤맸을지도 몰라. 진짜 날씨가 무더워지기도 했고 그래서 또 밖에 나가면 그 막 에어컨 실내에 막 에어컨 막 억수 틀어놓습니다. 그러니까 외투도 에, 에, 에.